네, 이번 결승전 굉장히 치열한데요. 5라운드 마지막이 남았습니다. 어떻게 경기 양상이 풀어갈 거라고 생각하시나요?
예, 이번 경기에서는 결승전이기 때문에 아무래도 먼저 랜드마크에 가서 랜드마크를 방어하는 게 굉장히 중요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
이번 결승전에서 역시 이제 랜드마크 싸움이 가장 치열한 거는 뭐 두말할 필요 없고요. 뭐 일단 올라온 팀들이 전부 다 쟁쟁하기 때문에 랜드마크에서 어느 팀이 먼저 자존심을 세우고 멸망전을 하느냐, 이게 가장 큰 관전 포인트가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마지막 라운드인 만큼 1위, 3위가 이제 굉장히 결정이 심하게 양상이 싸울 것 같은데요. 일단 이제 3위, 2등이, 3등이나 2등이 뭐 킬 수에 따라서 그리고 치킨 어떻게 먹느냐에 따라서 1등이 갈릴 것 같습니다. 1등은 지금 골드팀인데요. 골드팀 지금까지 전 라운드는 굉장히 못했어요. 킬 순위도 낮고 치킨도 못 먹었지만 순위를 지키려는 노력 때문에 지금 1등을 유지하고 있는 상태거든요.
네, 젠지골드 요즘 뭐 스크림에서도 그렇고 일단 뭐 기본적으로 뭐 피지컬 자체가 워낙 뛰어난 팀이기 때문에 뭐 항상 뭐 유력한 우승 후보로 불려져 왔던 팀이고요. 이번 결승전도 한번 기대를 해볼 만 할 것 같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laughs> 아, 그 배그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비행기의 그 방향이나 그 자기장이 굉장히 중요하잖아요. 근데 골드팀 같은 경우는 1위부터 4라운드까지 전자기장이나 비행기 방향이 절대 도와주질 않았거든요. 근데 골드팀 같은 경우는 자신의 실력만으로 여기까지 올라온 팀입니다.
네.
근데 마지막도 이렇게 행운이 떨어져 있어요.
잠깐만, 잠깐만. 이건 지금 당신은 세 명만 얘기하고 있지. 시청자랑 얘기를 해야지.
아, 네네.
이 세 명하고, 그러니까 세 명끼리 만담하고 있으면 안 되죠. 그러니까 카메라도 봐줘야 되고, 그래서 내가 말투를 질문체로 하지 말라는 것들이 그런 것들이거든요. 지금 당신은 이 두 사람하고만 얘기하고 있어요.
아, 시청자를 얘기하는데 어떤 식으로 얘기해요?
카메라도 봐주고 말투도 함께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같은 경우 비행기 방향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이렇게 말을 걸질 말라고 두 사람한테.
네네.
말이 받아주는 건 상관없지만 두 사람 말을 걸질 마세요. 너무 말 걸고 있어 지금.
네.
오케이?
굉장히 비행기 방향도 중요하고요. 자기장도 중요하게 되겠습니다. 이번 게임 이제 상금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해볼까 싶습니다.
예, 이번 게임 상금회 같은 경우는요, 킬 포인트도 합산을 하고 우승도 합산을 하기 때문에 어느 팀이 우승을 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어느 팀이 킬을 많이 내냐도 중요하겠습니다.
이게 또 이제 특이한 게 이제 밑에 고라니하고 감자라고 써 있잖아요. 이제 고라니 같은 경우는 이제 자동차로 치여서 죽였을 경우, 이제 감자 같은 경우는 수류탄을 이제 감자라고 부르니까 수류탄으로 죽였을 경우는 또 100만 원씩 지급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아하, 네. 네네. 고라니 감자가 또 재밌는 흥행 요소잖아요. 이런 걸 또 잘해준 선수가 나중에 또 이렇게 기억에 많이 남거든요.
네. 네, 그렇죠.
그리고 지금 킬
실력보다 중요한, 네.
자, 자막에 랭킹이 나오고 있는데 딴소리 하고 있잖아요.
포인트와
네. 네, 랭킹 설명드리겠습니다. 예, 1위가 지금 블랙팀이고요. 2위가 골드팀입니다. 3위는 지금 루나팀이네요. 아, 굉장히 잘하고 있어요. 블랙 골드와는 같은 경우는 거의 친구 상태잖아요.
네, 형제팀이죠.
거의. 네.
1위 위키드 20 33kill을 했네요.
야.
대단하네요. 그 산에 거의 지배를 했다고 볼 수 있습니다. 그냥 뭐 산에 올라가면 다 쏴버렸거든요. 그래서 33kill 나왔고요. 굉장히 저격도 잘하고 실력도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이 웃긴 게 원래 피지컬 하면 이제 섹시피그 선수가 이제 담당을 했었는데 이번에 보스피리 루나에서 위키드 선수가 33kill로 올라오면서 엄청난 활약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다음 경기도 되게 기대가 되고 있는 부분입니다.
특히 위키드 선수 같은 경우는 1위, 2위 팀이 아니고 3위 팀인데도 킬 포인트를 저렇게 했다는 건 혼자 캐리를 했다는 거죠. 그래서 이번 게임에도 어떤 식으로 해줄지 한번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섹시피가 27kill로 지금 1위에 올라와 있네요. 랭킹에서는요. 어떤 스타일로 이렇게 전개를 했을까요?
근데 젠지 블랙 같은 이제 경우가 전체 이제 여포 스타일이 많아가지고 항상 이제 산을 이제 치고 들어가면서 뭐 자기장을 타고 들어가면서 원래 있던 적들하고 싸우면서 항상 킬수를 많이 기록을 하거든요. 그래서 이제 젠지의 이제 섹시피그, 에스카 둘 다 상위 랭크에 올라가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보통 킬수가 많다고 하면 멸망전을 굉장히 좋아한다는 거겠죠. 여포 스타일을 또 관객들이 응원하지 않습니까?
예, 맞습니다.
그리고 지금 보면 섹피 선수가 데미지 랭킹 1위에 올라있는 걸 볼 수 있는데요. 아까는 킬 랭크가 3위였거든요. 그러니까 그만큼 데미지는 많이 넣었는데 예상 외로 킬이 안 나는 부분을 볼 수 있다. 그런 거는 같은 팀원분들이 어떻게든 확정 킬을 내줘야 되는 부분이고요.
네, 그러니까 마지막에 마무리 잘하는 게 킬수를 높이는 방안이다라고 얘기를 하신 거죠. 네, 그렇습니다. 이제 게임 시작될 건데요. 이제 today match에 대해서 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떻게 설명을 해야 될까요? <laughs>
보니까 오늘 나온 팀들에 쭉 나오고 있네.
네.
팀원 4명.
오늘 뭐 쟁쟁한 팀들이 많은데요. 젠지 블랙, 젠지 골드 형제팀 올라와 있고요. 뭐 항상 이제 저희 PWM에서 강세를 보이는 팀은 이제 C9 유명하죠.
네.
네, 그리고 OGN 엔투스 에이스는 항상 이제 단골 손님이었고요. 오늘도 아마 뭐 1등을 몇 번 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특히 오늘은 승부를 결정짓는 경기이기 때문에 본스프릿 게임의 루나 팀이나 아니면은 겐지 팀 어떻게 순위 싸움을 할지 그 부분을 유심히 지켜보면 될 것 같고요. 또 한번 지켜보셔야 될 거는 팀 MVP 선수들이 어떤 식으로 반란을 일으킬지 이 부분도 유심히 지켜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아까의 블랙과 골드가 지금 순위를 지키고 있으니까요. 굉장히 순위 유지를 하는데 킬수보다 집중을 하면 더 좋은 결과 나오겠습니다.
네.
네, 이제 선수들 보여지고 있는데요. 이제 회의를 굉장히 집중해서 할 시간이죠. 이 회의에 따라서 우리 경기 양상이 달라진다고 할 수 있겠습니다. 네, 그 골드 같은 경우는 그 top of down의 형식을 굉장히 취하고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리더가 있고 그 밑에 따라가는 형식인데요. 그런 형식이 굉장히 효과적으로 수직적으로 발휘를 하고 있어서 굉장히 좋은 결과가 나타나고 있다는 게 순위로 드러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네.
C9 선수도 여유가 있죠. 들어와봐라, 우리가 최고다, 이렇게 엄지를 펼쳐주고 있습니다.
웃는 모습이 아주 쾌활하네요. 역시 네. V자도 하고 있고요. 네.
시작 전에 일단 뭐 전체적으로 다 긴장은 푼 상태 같고요. 뭐 경기 속에서 이제 어떻게 플레이할지 다 보여주겠죠.
음식도 섭취를 하는 모습을 보고 있는데요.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카메라에 이렇게 잘 나타나는 선수들이 또 인기가 많거든요. 이때 웃어줘야 또 긴장도 풀리거든요.
이게 이제
벌써부터 도핑을 하는 거 보니까 빠르게 갈 것 같아요.
아프리카 프릭스 선수들인데 이제 대위 선수 이제 방송을 많이 해봐가지고 확실히 여유가 있는 모습 잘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중하위 이제 팀원권이라고 해도 킬수와 치킨 먹는 거에 따라서 또 상금이 달라지기 때문에 집중을 해서 게임을 하면 좋겠고요.
네. 네.
순위권 2등, 3등 같은 경우는 만약에 처음부터 멸망이 된다면 순위가 확 밀리기 때문에 굉장히 조심해야 될 부분이고요. 1등 같은 경우도 그 블랙팀인데 지금 굉장히 순위를 유지하려면 조심조심 멸망전을 피해 다녀야 되거든요. 네, 1등 하는 게 더 중요합니다.
네, 그렇죠.
킬수보다는 1등을 하는 게 더 우승 확률이 높기 때문이죠.
물론 가장 좋은 건 이제 킬하면서 1등하는 게 이제 가장 좋긴 한데 뭐 그게 이제 쉬운 일만은 아니니까 뭐 젠지 골드 같은 경우는 전략을 잘 짜서 점수를 많이 이제 쌓는 식으로 운영을 해야겠죠.
텐션 좀 확 올려보세요.
네, 보통 중하위권의 친구들이요, 팀들이 이제 1, 2, 3들한테 시비를 많이 거는 경우가 생깁니다. 왜냐면 굉장히 열받기 때문이죠. 이제 상금을 좀 올려야 되면요, 1, 2, 3등을 쳐줘야 돼요. 그러니까 1, 2, 3등을 쳐준 이 멸망전, 우리가 기대한 부분이 이런 거거든요. 굉장히 피해 다니는 싸움보다 멸망전 하는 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겐지 블랙팀 보세요. 아주 여유가 있습니다. 지금 부채도 흔들면서 내가 다 시켜버리겠다 이런 마음가짐을 표현하고 있습니다.
섹시피그는 충분히 그렇게 해도 되거든요. 항상 이제 옆으로에 있어서 뭐 화면으로도 많이 보여줬고 실질적인 피지컬 자체가 일단 뭐 우리나라 자타공인 국내 최고의 뭐 옆으로라고 할 수 있지 않겠습니까?
네, 네. 이거 어떻게. 네, 블랙과 골드의 이제 standings라 킬수가 나오고 있고요. 네. 1, 2등을 지금 달리고 있는 킬은 블랙 같은 경우는 81kill, 골드 같은 경우는 85kill이 기록하고 되고 있습니다. 네.
젠지가 이번에 진짜 대박이 났어요. 아주 그냥 팀을 이제 잘 창단을 해가지고 10명의 선수를 이제 우승 이루어져 있는데 젠지 블랙 골드 둘 다 이제 1등, 2등을 하면서 뭐 젠지에선 진짜 대박이 났습니다, 이번에.
이것만 봐도 수치가 아주 종이 한 장 차이예요. 이러면은 겐지 골드 팀이 잡을 수 있습니다. 어떻게든 블랙팀을 잡고 우승 확률이 큽니다. 이거를 겐지 골드팀과 블랙팀이 어떤 식으로 교전을 펼칠지 한번 봐야 됩니다.
이렇게 해주셔야죠.
네, 섹스 피그라 SA가 지금 킬수를 지금 겨루고 있네요. 네. 32kill을 기록하고 있고요. 25kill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둘 다 이제 젠지 블랙과 골드의 이제 핵심 에이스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섹시피그 선수도 그렇고 이제 에스카 선수 같은 경우에는 이제 킬수가 좀 딸리는 거는 여기 이제 로키 선수 나와 있잖아요. 로키 선수가 같은 팀인데 둘이 킬수가 똑같아요. 이만큼 젠지 이제 골드 같은 경우가 팀원이 호흡이 잘 맞고 킬을 골고루 챙기는 스타일이다 라고 할 수 있습니다.
혼자, 네네.
약점이 없어요. 모두 다 잘합니다. 지금 겐지 골드 같은 경우에는 전부 다 잡아줄 수 있기 때문에 누구 섹시피그와 한 명이 잡혔다고 하더라도 다른 팀에서는 겐지 골드는 약점이 없어요. 누가 누워도 돼요. 에스카가 누워도 돼요. 왜 그러면은 다른 친구 로키가 잡아주면 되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맞습니다. 마지막 한 방이 굉장히 중요한 거거든요. 지금까지 잘해온 게 중요한 게 아니에요. 결국은 마지막 결과가 모든 거를 결정짓습니다. 저는 섹시피그 응원합니다. 네. 친하거든요. 네.
아유, 그렇게 그러셔도 되겠습니까?
아, 괜찮아요.
방송에서 그렇게 편파 방송하셔도 되겠습니까?
괜찮아요. 아, 죄송합니다. <laughs> 네. 일단은 저희가 이 게임의 양상에 대해서 굉장히 텐션을 끌고 나야 되니까.
잘하는 사람 응원할 수도 있는 거죠.
아, 그럼요. 네.
닮기도 닮으셨어요?
아, 잘 맞어요? 아, 네, 그쵸. 아, 그분들하고 좀 얘기를 좀 많이 하는 편이기 때문에 골드팀 같은 경우는 이제 up down 방식을 제가 추구하는 방식이기도 하고요. 섹시피그가 워낙 좀 잘하다 보니까 제가 그 스타일을 좀 좋아합니다.
이거 많이
네.
봐주세요. 계속 하세요. 아직 경기 시작 안 했잖아요.
경기 아직 시작 안 했거든요.
이렇게 근데 얘기를 하다 보니까 경기를 정말 빨리 보고 싶네요.
<laughs> 저도 좀 기대됩니다.
너무 준비된 선수가 너무 많아서.
선수들이 여유가 있었기 때문에 언제든지 전장에 출격을 시켜도 비행기를 태워도 언제든지 뛰어내릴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분위기였습니다.
이게 굉장히 기대가 많이 되는 게 골드팀 2순위잖아요. 블랙팀 1순위입니다. 아무리 형제팀이야 그래도 1순위는 해야 되거든요.
그죠?
독일 찾아가야 되지 않겠습니까? 독일 가는 팀은 다른 팀이에요. 그러면 이 골드가 블랙 잡아줘야 되거든요.
이 배틀그라운드가 진짜 게임이 정말 잔인한 게,
제발 여기 좀 봐주세요. <laughs>
이게 정말 잔인한 게 1등 아니면 알아주질 않아요, 이 게임 자체가. 그래서 이제 골드와 블랙 둘 중에 누가 1등을 하냐가 진짜 정말 궁금하고 이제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스포티비에서도 다양한 이벤트를 준비했기 때문에 시청자분들도 게임을 보시기만 하지 말고 참여도 하시는, 그러면은 좋은 상품도 얻어갈 수 있고 배틀그라운드 경기도 관람할 수 있고 아주 좋은 기회가 되겠습니다.
네, 본인이 원하는 팬 응원하세요. 그러면 좋은 선물도 정말 많이 준비돼 있죠. 네.
그렇죠? 섹시피그 응원하실 거잖아요.
아, 저 응원해서 벌써 투자했습니다. <laughs> 투표요.
뭘 투자하셨다고요? 아, 투표했다.
<laughs> 네. 일단은 계속 진행되고 있는데요. 게임이 진행하기에 앞서서 이제 팀을 좀 분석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뭐.
안 그래도 지금 너무 초점이 1, 2위 팀에만 맞춰져 있는 것 같기도 한데 아까 말씀드렸던 뭐 MVP 블랙이나 다른 선수들의 팀도 많기 때문에 그 팀들이 어떠한 변수를 낼지 그 부분도 아주 흥미롭게 지켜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게 이제 1, 2, 3, 4세트가 전부 다 이제 뭐 3인칭 에란겔에서 진행되는 것도 아니고 1인칭 경기도 이제 준비가 되어 있는데 1인칭 강자팀이 또 따로 있거든요. 그 팀들도 이제 한번 주의 깊게 지켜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전 기대되는 게 또 감자 고라니가 굉장히 기대되지 않습니까? 감자, 이런 고라니 이런 거 해주는 선수들이 또 잘 나가는 친구들이 많아요.
그렇죠. 감자, 요즘 감자 같은 경우에는 감자 수준이 아니에요. 유도탄 같습니다. 마치 던지면은 머리에 꽂혀가지고 뚝배기가 터지니까 그런 경우를 많이 보게 되면은
맞습니다.
뚝배기.
저희도 기분이 좋죠.
맞죠, 맞죠.
뚝배기가 터지니까.
일단 킬수도 중요하지만 감자를 잘 던지는 친구가 또 굉장히 또 유명한 선수가 되기 때문에 감자 또 저희가 주목할 부분이 아닌가 싶습니다.
요즘 선수들이 이제 대체적으로 다 수류탄 같은 경우에는 다 이제 전문가가 돼가지고요. 뭐 그냥 한번 던졌다 하면은 후반 가면 이제 거의 수류탄 킬이 더 많이 나오는, 예, 경기 양상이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주목해볼 필요가 있을 것 같습니다.
그렇죠.
그렇죠. 이런 결승전 무대에서는 사실 뭐 에임이 좋은 선수 당연히 유리하지만 뭐 투척 무기를 잘 쓰고 운전을 잘하는 선수, 이게 배틀그라운드가 사실상 총싸움, FPS, 전통적으로 FPS라고 하면 총싸움만 하는 건데 그런 부분만 중요한 게 아니고 그런 뭐 감자를 잘 던지고 운전을 잘해야 되는 모든 부분을 다 잘해야 우승할 수 있는 그런 팀이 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이 재밌고요.
특히 감자가 재미를 줄 수도 있겠지만요. 1위를 결정하는 데 있어서 마지막 감자 몇 개 갖고 있느냐 잘 던지에 따라서 순위가 결정되지 않겠습니까?
네, 맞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상이 나온 거죠.
네.
감자상이 또.
이게 마지막 가면 수류탄이 없는 경우가 대부분인데 오늘 어떻게 될지 한번 지켜봐야겠네요.
그렇죠. 감자를 많이 얻는 것도 굉장히 순위를 끌어올리는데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고요. 네.
경기 들어갑니다.
경기.
네, 이제 경기 들어갑니다. 마지막 결승전이고요. 이제 5라운드 이제 시작합니다.
자, 박수로 함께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